쇠고기 애호가 중에는 한우가 외국산보다 맛있을 것이라는 생각은 많이 하지만 막연히 우리 것이니까 맛있을 거라며 한우를 선택하는 경우가 대부분일 겁니다. 그런데 한우 고기가 외국산 쇠고기보다 맛에서 월등히 앞선다는 과학적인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최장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쇠고기의 맛을 좌우하는 핵산물질은 이노신 1인산염이라는 것입니다. 한우 고기에는 100g에 평균 2.27 마이크로몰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반면 호주산은 0.35 마이크로몰, 미국산 쇠고기는 0.07 마이크로몰에 불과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호주산보다는 7배, 미국산보다는 무려 36배나 많습니다. 영남대 생명공학부 최창본 교수가 지난 3년 동안 한우 60마리와 미국산과 호주산 소 각각 20마리를 상대로 연구한 결과입니다. 한우고기 특유의 풍미를 과학적이고 객관적 자료로 입증하기는 처음입니다.
우리 한우가 가지는 그 품종의 특성, 유전적인 그런 배경이 있을 수 있겠고요. 또 하나는 우리 한우의 사양 관리 내용이 외국 소 사육하는 거하고 좀 다르기 때문에.
이노신 1인산염은 단백질 특유의 감칠맛을 내는 천연 성분으로 사람의 혀에 있는 미각신경을 자극하는 성분입니다. 화학조미료 MSG가 비슷한 맛을 내며 일본 화우에 많이 함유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이번 연구를 통해 한우고기가 항산화, 항노화, 숙취 해소 효과를 지닌 카르노신도 미국산의 2.7배, 호주산의 1.4배 이상 함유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최 교수는 한우고기에 많이 함유된 단가 불포화 지방산이 혈액 내 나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떨어뜨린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YTN 최장수입니다.